<clears throat> 자, 변형포진인가요? 마진출하고. 자, 병 열고 찾기를 확보하고요. 자, 면포하면은 마가 나와야 되죠, 이거는. 그쵸? 자, 양찾기를 확보할게요, 이러면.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밀어서 상으로 병 못 때리게 해야죠. 자, 마진출하고. 자, 포가 넘어간다. 그런 얘기죠. 그쵸? <clears throat> 밀고. 자, 또 밀고. 자, 이렇게 졸 오물이면 그냥 국 내릴게요. 국 내리면 되고. 자, 국 내리고요. 차가 이 자리에 붙으면 차가 가서 마 지켜주면 되죠. 마 지켜주면 되고. <clears throat> 포가 넘어가, 포가 넘어가면 <clears throat> 안 되고, 포가 넘어갔을 때는 이 자리 와서 포하고 마가 걸리니까 안 되죠. <clears throat> 자, 상진출하면 차가 빠졌어요. <clears throat> 자, 사놓죠, 사놓고. 잠깐만. 지금 병을 밀면은 그냥 잡겠죠. 잡으면은 장군이니까 제가 좀 안 좋은 거고, 지금은 대차하려고 하는 거죠. 대차. 대차하려고 하는 걸 수 있어서. 자, 대차는 제가 피할게요. 이렇게 가면은 상이 나가서 대차는 피하고. 그쵸? 대차할 이유가 없어요, 제가. <clears throat> 자, 마 같은 거 나오면은 쉬어버리면 차가 죽으니까요. 마가 나올 수 없어요. 마 나올 수 없고.
자, 이러면은 <clears throat> 차가 잘하면 하나 죽겠는데, 상대분. 차를 이거 어떻게 살리실까? <clears throat> 자, 일단 밀면. 자, 일단 밀면은 <clears throat> 차가 이 자리 정도 갈 것 같아요. 이 자리 정도. 이 자리 정도 갔을 때 포가 넘어가서, 아, 그 자리? 그러면은 <clears throat> 차가 죽는데, 이거는. 자, 일단은 차 달라고 가고. 자, 차가 이 자리 가면요, 포가 이렇게 넘어갈 수 있어요. <clears throat> 포하고 병을 잡고 죽어야죠. 포하고 병을 잡고 죽어야 되는데, 아, 그 자리 가면은 그냥 차포대. 잠깐만. 야, 이렇게 넘어가면 차가 이렇게 오나? 가면 차가 이렇게 왔을 때 막아나가면 그냥 차가 또 잡아버릴 수 있네. 아, 이거 차를 이거 어떻게 <clears throat> 못 잡나? 양마 주고 차가 좀 아까워가지고. 일단 좋아요. 가보죠.
막아나가면은 양차긴 한데 이렇게 막아나가면요, 차가 그냥 말을 잡아버릴 것 같아요. 나가면은 차가 말을 잡고 잡았을 때 포가 잡고, 그러면은 제가 그렇게 하고 병 당겨서 포를 한번 잡아볼까요? 그냥. 야, 이거 차 안 잡을 수 없고 이거 환장하겠네. 이거 안 잡을 수 없잖아. 아니 차가 죽은 차는 이거 안 잡을 수는 없, 없죠. 이거 제가 안 잡을 수는 없고, 자, 차가 말을 잡으면 잡았을 때 병을 이렇게 당기면은 이 포가 죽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아, 그냥 일단은 뭐 잡아야지. 이거는 잡고, 자, 이러면은 그냥 단순하게 차포대죠. 차포대. 제가 나쁘지가 않죠. <clears throat> 자, 포 넘고, 자, 포가 <clears throat> 조를 달라고 하고 있는데, 자, 상으로 병을 잡고 잡았을 때 상장군 부르면 뭐 사로 막아도 되고, 아, 그렇게 살리시고, 자, 차가 빠져보죠. 자, 밀고, 밀면 좀 괴롭죠, 상대분이. 밀었을 때 안 잡기도 그렇고, 차로 잡으면서 상이 걸리는데 상이 이렇게 빠지면, 아, 글쎄, 이거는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자, 밀어도 그냥 이거는 신경 안 쓰면 되잖아요, 제가. 음. 지금 병, 졸 두 개가 다 죽을 것 같아요, 느낌이. 자, 지금 상이 빠지면 병으로 졸을 잡는 게 아니고요. 병을 또 밀죠. 상으로 잡았을 때 차가 잡으면서 상대 사선을 침투하는 거고, 그러면은 여기 졸이 걸려 있으니까, 자, 또 밀죠. 이거는 밀고. 자, 이건 안 잡을 수가 없잖아요. 안 잡았어요. 이거 안 잡을 수가 없는 건데? 자, 이거 달라고 하면 자, 병 달라고 하, 차, 포가, 아니, 병이 포를 달라고 하면 이거 마로 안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잡을 거 아닌가요? 자, 이렇게 가면 잡지 않을까, 이거를? 안 잡아, 참아버리나, 이것도? 이것도 안 잡아버리, 안 잡아버리나? 그쵸? 안 잡을 수가 없고. 자, 이렇게 가서 <clears throat> 차 달라고 하고. 차하고 마가 같이 걸려있죠, 이거는. 아, 그렇게. 야, 이것도 일리가 있네. 아, 조를 미는 수가 있구나. 그러네. 자, 일단은 뭘 잡아야겠네요. <clears throat> 잡고. 야, 그러면은 아까운 병만 죽였네요, 제가. 아까운 병 하나가 죽었네. 자, 잡고. 자, 졸 당기면은 포가 넘어왔을 때 포가 말을 잡고, 상으로 잡았을 때 차가 상을 잡고. 자, 잡고. <clears throat> 자, 포가 돌아오면 잡아버리나? 잡으려고 하시는 건가?
십 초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그렇게 잡아요, 이거를? <clears throat> 자, 면포 걸리고, 이 기포 걸리고. 어떻게 하시려고? 야, 이것도 잡아요. 자, 일단은 장군 부르면. 자, 장군 부르고요. 자, 이렇게 가는 수밖에 없죠. 자, 장군을 부르면 살을 넣을 수는 있어요. 살을 넣을 수는 있는데, 포가 그냥 잡아버리면 되겠죠. 아, 그렇게. 자, 일단은 마 잡고. 자, 상장군 불렀을 때 상이 나와서 <clears throat> 수비하는 수가 있어서. 자, 다시 상 달라고 하고. 자, 이제는 <clears throat> 이 상도 죽었죠? 상도 죽었고, 장군도 못 부르고요. 포가 넘어가면은 <clears throat> 여기 장군의 외통수니까 살을 넣어야죠, 지금. 자, 이러면은 외통수.